지구는 체험의 별이고 우리는 체험하러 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주라는 것을 일종의 지구별 체험 프로그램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봐야지 좋고 나쁨으로 바라보지 말자. 좋고 나쁨은 내 의식이 이 정도 수준일 때의 좋고 나쁨과 이 정도 수준일 때의 좋고 나쁨과 저 정도 수준의 좋고 나쁨이 달라. 그러니까 보통 깨달은 사람들은 대체로 뭐 좀 적절히 검소하고 뭐 적절히 합리적이지 뭐 엄청난 권력과 뭐 엄청난 돈 자랑과 뭐 엄청난 자기 자랑과 뭐 이런 걸 하지 않는단 말이죠. 왜? 사람들이 깨달으면 능력을 가져서 세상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세상의 이치를 알면 일단 주식을 해서 내가 큰 돈을 벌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느 정도 내 의식이 확장을 하고 나면은 그렇게 해서 행복한 게 아니야. 내가 마음을 내려놓음으로써 행복한 거야 라는 관점을 가지게 되는 거죠. 마치 어린아이의 의식은 내가 빨리 어른이 돼가지고 마음껏 용돈을 벌어서 초콜릿을 실컷 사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막상 어른이 됐어. 어른이 되면 초콜릿 사 먹어요? 아니야. 어른이 되면 초콜릿을 사 먹지 않아. 술 사 먹지 이제. 만약에 더 어른이 되면 이제 한참 술 먹고 밤새 놀고 하는, 아이고 어릴 때는 애들하고 초콜릿 가지고 놀았는데 딱지치기 하고 놀았는데 어른 되니까 나이트클럽에서 흔들고 이거 너무 재밌는 데가 많네. 먹고 마시고 놀고. 더 어른이 되면 술 안 마셔 또 이제. 더 어른이 되면 술 안 마셔, 차 마셔 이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술을 먹으면 돈 좀 많이 벌면 술 실컷 마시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더 성숙해가지고 돈을 더 많이 벌었다. 더 성숙하면 일단 술을 안 마셔. 담배도 끊어. 나이트도 잘 안 가. 아유, 놀 만큼 놀았다 이러면서. 자, 그러니까 세상의 좋고 나쁨은 내 의식이 성장하는 거에 따라서 다 다르다. 그때그때 다르다. 근데 사람들은 보통 이 좋고 나쁨을 뭘로 판단하냐면 자신의 결핍을 가지고 판단을 해요. 내 결핍이 되게 중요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 내가 부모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어. 부모에 대한 사랑이 애정 결핍으로 발전됐어. 그러면 사랑 많이 받고 사는 사람들 부럽고, 사랑 못하고 사는 사람들 힘들고, 그래서 이혼하면 나쁜 거고, 뭐 결혼하면 좋은 거고, 가족과 함께 살면 좋은 거고, 가족과 헤어지면 나쁜 거고, 자기가 공부에 대한 결핍이 있어. 그러면 공부 못하면 나쁜 거고, 공부 잘하면 좋은 거고. 자, 그런 개념이 아니다. 같은 개념이에요. 자, 제가 여기서 네 가지, 다섯 가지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샘플과 함께 사주를 보는 관점을 바꿔보자. 41강. 사주를 보는 관점이다. 자, 사주를 볼 때 1번, 어떤 체험과 경험을 하고자 하는 사주인가를 보자.
한 줄로 정의해서 사주를 볼 때 영혼의 의도를 파악하자. 왜 의도를 파악하자? 지구별에 체험하려고 왔어. 그리고 이렇게 육체에 깃들어가지고 내가 어떤 체험을 하기에 맞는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와요. 그래서 부모, 자식, 뭐 배우자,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출연진들을 어느 정도 이렇게 배역을 짜가지고 옵니다. 이게 다 카르마를 통해서 만들어져. 자, 그래서 우리는 사주를 볼 때 아, 좋은 사주, 나쁜 사주라는 식으로 품평회를 하지 말고 영혼의 의도를 파악하자. 왜 이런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왔을까? 그런 거죠. 마치 이런 거예요. 대학교 신입생들이 학기 초가 되면 이번 학기에 수강할 프로그램, 이번 학기에 수강할 과목들을 자기가 정하죠. 그리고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은 학교에서 다 짜주지만 보통은 대학생, 대학원생 정도 되면 자기가 수강할 과목을 자기가 이렇게 짠단 말입니다. 그럼 만약에 어떤 학생이 이번 학기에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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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이렇게 생각했다. 8과목 중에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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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어, 국사 뭐 이렇게 했다고 쳐. 그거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거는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의도가 뭘까? 아하, 이 학생이 이번 학기에 수학을 마스터하려고 작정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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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이렇게 써놨으니까. 수학 1, 수학 2, 수학 3, 뭐 현대 수학, 물리 수학, 화학 수학, 무슨 수학, 통계 수학, 회계 수학 뭐 이렇게 정했다고 쳐. 아, 이 친구가 이번 학기에 수학을 마스터하려고 왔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일정표가 나빠. 무슨 계획서를 이따위로 짰어. 이게 아닌 거지. 이게 아닌 거죠. 우리도 가끔씩 열심히 일하다가 한 달 동안 좀 쉬면서 실컷 놀아보고 여행 좀 다녀봐야겠다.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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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했으면 힐링 집중 과정 같은 거야. 사주에 특정 오행이 집중적으로 펼쳐져 있으면은 해당 오행에 대한 집중 체험 경험이라는 뜻이죠. 사주에 비겁이 집중적으로 많으면 나빠가 아니라 사람 관계의 집중 체험이라는 뜻이죠. 함께 하시오, 혼자 하지 말고 추진력 있게 하시오, 독립성 가지고 하시오라는 비겁의 경험을 하는 거죠. 그러면 비겁과 관련된 장점과 단점에 대한 경험을 모두 할 수 있겠죠. 돈을 좀 날려보기도 하고 뒤통수를 좀 맞아보기도 하고 1등 하고 싶었는데 막 경쟁률이 심해서 3등, 4등, 5등으로 밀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내가 엎치락뒤치락해서 1등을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무리를 이끄는 대장이 돼보기도 하고 남의 무리에 속해서 그냥 끼어서 가는 활동도 경험해보기도 하고 어쨌든 함께, 우리 함께라는 인간관계 설정 체험, 비겁이 많으면 나빠요가 아니라 인간관계 집중 체험 과정, 이렇게 사주를 봐야 이게 의식이 확장된 거죠. 그죠? 이 의식이 좁으면은 대체로 이 에고적으로 이 사주를 해석하게 되면 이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뭐 이렇게 보는 건데 사람마다 사정이 전부 달라.
맨날 사랑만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디 가면 아, 좀 나한테 관심 좀 꺼주세요. 뭐, 그 사람은 사람들이 나 안 쳐다보는 게 좋은 거야. 연예인들 있죠, 연예인들. 특별한 연예인들은 자신을 평범한 사람으로 봐주기를 원해. 그래서 그 사람한테 평범한 사람 되는 운이 좋은 거고 특별한 사람 되는 운이 안 좋은 거야. 피곤한 거야. 근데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은 또 자기가 특별한 사람으로 대접받기를 원해. 같은 현상이 나타나더라도 현재 내가 무엇이 결핍됐나에 따라서 좋고 나쁨이 전부 다른 거죠. 그렇죠? 대체로 현대인들이 돈에 대한 결핍이 심하다 보니까 대체로 돈에 대한 결핍이 심해서 돈 많으면 좋은 운, 돈 없으면 나쁜 운 그러는데, 근데 태어날 때부터 돈 많고 평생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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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있는 사람들은 어떤 거를 좋아하냐면은 돈 말고 진정한 사랑, 진정한 행복, 진정한 자유, 진정한 힐링. 만약에 내가 지금 재산이 한 10조 정도 있는데 맨날 결제하고 맨날 주가 막 보고 있고 회사 경영하고 운영하고 몸이 한 10개가 있어도 모자라겠다 하는 사람한테는 아, 나 그냥 돈 100분의 1만 있어도 좋아. 그냥 난 나만의 힐링을 하고 싶어. 진정한 사랑을 하고, 지금 나한테 접근한 사람들이 저게 다 내 돈 보고 접근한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나를 좋아해서 접근한 사람인지, 지금 내가 이렇게 관심을 받는 게 내 돈 때문인지 아니면 내가 돈이 없어도 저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줄 것인지, 그게 궁금하다고. 그런 사람은 다음 생에 태어날 땐 그지 집안에서 태어나요. 땡전 한 푼 없는 집안에서. 그래서 내가 액면가로 승부를 걸고 싶다. 뭐 이런 거 같은 거니까. 자, 영혼의 의도를 파악하자. 한번 이런 사주를 한번 볼까요? 사주를 좋고 나쁘다라는 기준으로 보게 되면 보통 이런 형태의 사주를 해석을 하게 되면 대부분 안 좋은 소리 일색이죠. 대부분 안 좋은 소리 일색이에요. 자, 그 다음 사람마다 각자 좋고 나쁨의 기준들이 있어요. 대체로 우세한 기준들이 뭐 돈 많고 명예 없고 권력 없고 뭐 이런 것들, 뭐 남들을 휘두르고 큰 돈과 명예를 가지는 뭐 그런 형태의 사주를 좋게 보고 뭐 빈손으로 이 세상에 와서 빈손으로 떠나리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근데 아니야. 그런 거 좋아하는 영혼들도 있어. 그런 거 좋아하는 영혼들도 있다고. 그 전생에 하도 고생 많이 해가지고 돈 때문에. 이 사주 한번 봅시다. 이 사주를 어떤 관점으로 봐야 돼? 제 관이 없으니까 배렸다. 이렇게 봐야 돼? 지금 이 사주는 비겁하고 식상밖에 없잖아. 비겁하고 식상밖에.
비겁하고 식상밖에 없잖아. 그러면 자, 이거 사주를 나쁜 거 찾기 대회를 열지 말자고요. 많은 사주 해석에 나쁜 거 찾기 대회가 열리는데 그러지 말고 이 사주는 아까 제가 말했죠. 수강 신청서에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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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해놨으면 아, 수학을 집중적으로 이번 학기에 배울 생각이구나 인 거지. 배렸어! 가 아니란 말이죠. 또 반대로 뭐 영어, 수학, 과학 뭐 해가지고 골고루 8과목을 골고루 선택하면은 아, 이번 학기는 골고루 경험하고 골고루 배워보려고 하는구나 라고 보면 되는 거고, 무슨 과목만 집중적으로 배우고 아, 이번 학기에는 무슨 과목을 집중적으로 체험 경험하려고 하는구나. 이 사주는 우선 많은 게 뭐야? 비겁들과 식신을 공유하고 있는 사주니까 사람관계, 인간관계 혼자서가 아니라 여럿이서 다양한 해보고 싶은 것을 해보고 싶어요 정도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무관이니까 나빠요, 무죄니까 나빠요가 아니라 의도로 보자고요. 무슨 이게 나빠요라는 개념은 전생에 죄를 많이 져서 무죄인가 보다, 이제 이런 개념이 아니라고요. 이 영혼, 그렇죠? 꼬맹이들 입장에서는 쪼꼬바가 되게 중요한 거야. 꼬맹이들한테는 쪼꼬바가 되게 중요해. 술이 안 중요해. 어른들한테는 쪼꼬바가 하나도 안 중요해. 술이 중요해. 뭐 이런 식이죠. 그러면 사주를 가지고 우리 인간의 의식을 꼬맹이의 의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이 사주를 우리가 짜가지고 온단 말이죠. 우리 높은 영의식이 짜가지고 오는데 우리 영혼의 높은 의식이 어른의 의식이라고 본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는 것처럼 좋고 나쁘고의 기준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 비겁들과 함께 다양한 식신상관적인 재능을 공유하고 함께 펼쳐라. 그런데 무죄야. 무죄라는 뜻은 결과 생각하지 말고 결과와 상관없이. 재성이 없다라는 뜻은 경제적 활동으로서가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는 활동으로서 같은 느낌을 하고 있죠. 아이, 그래도 사람이 돈을 벌어야지. 돈이 없으면 꽝이야 라고 하는 말은 연극 배우들한테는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연극 배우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연극을 하기 위해서 알바를 해요. 연극을 해서 돈을 벌려는 게 아니라 돈을 벌어서 연극을 하고 싶어해요. 그 사람들은. 그죠? 지하철에서 신문을 팔고 장사를 하는 학생들은 지하철에서 신문 팔고 장사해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얻어진 돈으로 학교를 졸업하고 싶어서, 무슨 무슨 공부를 마치고 싶어서, 외국에 가고 싶어서, 누구랑 결혼을 하고 싶어서, 뭐 그런 요소인 거죠. 사주에서 식신상관이 강한데 재성이 없으면 결과 보지 않고 순수하게 하는 행동이라고도 볼 수 있고, 베풀고 나누고 기르고 키우고. 우리 식신상관의 모토가 뭡니까? 베풀고 기르고 키우고 나누고 돌보고 살피고. 특히 수생목은 더욱 그런 성향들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죠. 원래 수생목 제일 물상이 원래 교육 물상, 교육, 보육, 뭐 이런 물상으로도 뭐 베풀고 나누고, 결과 보지 않고, 재성, 무재성, 결과 보지 않고, 무관성, 명예를 생각하지 않고, 또다시 무관성이라는 것은 명예가 없다, 시집을 못 간다, 뭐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요. 그렇게 치면은 무관성들 중에 취업한 사람들은 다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무관성 중에 직장 다니는 사람 많아요. 특히 무관성들도 공무원 많이 가. 너는 무관성이니까 공무원에 못 간다고 아니야. 근데 이제 그러니까 관성이 있고 없고의 여부가 직업, 취업, 결혼의 유무가 아닌 거야. 관성이 많다라는 거는 통제의 경험이에요. 통제받고 통제하고, 통제받고 통제하고의 경험이야. 싫어도 해야 돼. 시키니까 해야 돼. 근데 식신상관은 관성하고의 대척점에 있어요. 반대 지점에 있다고요. 사주에 식신이 많은 사람은 좋아서 해야 돼. 관성이 많으면 시켜서 많이 해. 정도라는 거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이 벌어졌는데 러시아군은 통제에 의해서 움직여요. 시켜서 해. 아, 총싸움 하기 나가기 싫은데 뒤에서 진격 앞으로 안 나가면 전부 군법회의에 희생 회부하겠다. 니들 징계 뭐 이거 어쩔 수 없이 나가야지 막 이런 느낌이라면 우크라이나는 의용병들이 막 우르르 모였어. 막 전 세계에서 의용병들이 모여서 나도 싸우겠습니다. 나도 싸우겠습니다. 나도 싸우겠습니다. 이러고 있다는 거죠. 특히 식신은 어떤 에너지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해야 되는 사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것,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함께 하다. 근데 나는 그들이 좋아하는 일을 밀어주고 생해주는 에너지다. 인성을 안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한 식신상관적 행동에 대해서 내가 평가하거나 간섭하거나 말리거나 통제하지 않는다. 너 내가 지원해줬으니까 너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보통 부모님이 자식한테 내가 너 학비 내줬으니까 너 내가 가라는 과에 가. 너 그 사람 만나지 마. 너 그런 말투 쓰지 마. 너 몇 시에 그거 좀 하지 마. 게임 좀 하지 마. 뭐 이런 건 다 통제잖아요. 통제. 통제가 아니죠. 그냥 이건 생하기만 하고 이거 목을 금극목하지는 않죠. 대운에서 이렇게 금극목 대운이 들어오면 이럴 때 이제 통제를 해요. 천간에서 금극목이 들어올 때. 그 전까지는 열심히 목을 키우는 행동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주가 금이 없고 토가 없고 화가 없으니까 배렸다라는 개념으로 보지 말자고요. 이제 제가 전에도 한번 그 얘기를 했는데 고깃배들 중에 보면은 배 세 척이 나가요. 근데 이제 어선들이 규모가 작으니까 여러 가지 능력을 집어넣지를 못해요. 그래서 배 한 척에는 어군 탐지기를 큰 걸 갖다 놔요. 그래서 그 배는 주로 물고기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잡아내는 레이더를 갖춘 배가 있고, 다음에 쌍끌이 어선 두 대가 따라가요. 그 두 대는 어군 탐지기 그런 거 놓을 자리 없어. 물고기 잡아가지고 거기다 물고기 실어야 되니까. 그러면 세 척이 같이 다녀. 그래서 한 척이 물고기 저기 있다! 그러면 두 척이 쌍끌이야. 그물 가지고 배를 싹 쓸어. 그리고 물고기가 많으면 세 척을 이렇게 붙여. 이렇게 힘이 딸리니까 세 척을 붙여가지고 끌어.
그러면 레이더를 갖춘 배는 그물이 없어. 잘못된 건가? 아니야. 레이더를 갖춘 배는 레이더 능력에 충실하면 돼. 그물을 갖춘 배는 레이더가 없어. 그럼 잘못된 건가? 아니야. 레이더 가진 배랑 함께 움직이면 돼. 어군 탐지기를 가진 배하고 함께 움직이면 돼. 요즘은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그럼 이 사주는 금이나 목이나 화가 아니 금이나 화나 뭐 이런 게 토가 없으니까 배렸다가 아니야. 이 사주는 수목에 충실한 사주고, 그 다음에 없는 성분, 내가 갖추지 못한 성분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 돼. 왜? 비견겁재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라고 돼 있잖아. 겁재하고도 함께하고 나하고도 함께하고. 자, 갑자년생이니까 지금 39인 여성분이신데요. 저하고 상담하신 분이신데 제가 되게 기억에 남아서 아, 이분 사주는 많은 사람들의 명리교육에 귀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데, 성직자세요, 이분은. 아, 기독교 계통은 아니에요. 불교 계통 성직자십니다. 제가 불교 용어를 잘 몰라요. 호신샘이 불교 얘기를 많이 하니까 호신샘은 불교 신자, 아니 저는 기독교에 25년 있던 사람이라 기독교는 빠삭하게 잘하는데 불교 쪽은 시스템을 잘 몰라요. 자, 이분은 불교 계통의 종교단체에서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데 현재 국내에서 활동하고 계시지 않고 해외에서, 미국에서 불교 관련 종교단체에서 활동을 하시고, 기독교로 치면 목사님이세요, 이분이. 기독교로 치면 목사님. 불교에서는 뭐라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 여자분이십니다. 여자분. 자, 이거 종교인 사주로 딱이죠. 아, 종교인 사주가 재관이 너무 많아 봐. 아, 골치 아파. 종교인 사주에 재관이 너무 많으면 <laughs> 마음이 딴 데로 가죠. 마음이 딴 데로 가죠. 아, 이게 좀 되네. 이거 좀 사업으로 한번 해볼까? 이문이 왜 이거밖에 안 남지? 우리 교회를 좀 화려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교회를 번성시키는 목사님들이 재관이 많은 목사님이고, 순수하게 어떤 열정을 통해서 일하고자 하는 손님 그분들은 뭐 어떤 거 열정? 이 비겁과 식신 상관이 많으면은 여럿이 함께 움직인다. 자, 그럼 영혼의 의도를 보자고요. 자, 이 사주가 만약에 세속적인 목적을 가지고 어떤 세속적인 활동하는데 주력하면은 잘 안 맞죠. 근데 이 사주가 만약에 비세속적이거나 좀 봉사적. 그래서 제가 이 사주를 일단 종교인이라는 얘기를 듣기 전에 만약에 이 사주를 보고 추천 직업을 선정하라고 한다면은 교육, 보육, 우리 함께, 시민단체, 여러 곳에서 함께 활동하는 것. 근데 이제 요즘 시절에는 할 게 많죠, 이런 사주가. 근데 이 사주가 만약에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아이 한 6명, 8명 키우는 엄마지 뭐. 그렇죠? 아이 한 6명, 8명 키우는데 혼자 키울까? 동네 아줌마들 여럿이 모여서 같이 키우겠지. 그러겠죠. 그러면 뭔가를 기르고 키우는 행동인데 이게 사람만 기르고 키울까? 아니지. 뭐 소도 키우고 토끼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뭐 말도 키우고 하지 않겠어요? 근데 뭐 특별히 대가를 또 바라지도 않죠. 아, 난 이렇게 기르고 키우는 게 즐거워. 만약에 이분이 조선시대에 무슨 종교단체에 있었으면은 뭐 어떤 걸로 최적일까? 저기 그 뭐라 그러죠? 공양주 보살이라고 있죠. 공양주 보살. 저 절에서 뭐 한 200명, 300명 분에 밥 해주시는 분. 근데 뭐 따로 뭐 대가를 얻고자 하시고, 아, 나 이것이 좋아요. 저는 교회 다닐 때 주말이면은 저 성가대가 연습을 하는데 주일이면은 제가 성가대 지휘자 하면서 교회가 작으니까 그 성가대원들이 먹을 라면 막 30인분, 50인분 막 나 끓였어. 야, 2명 더 붙어. 라면 끓여. 자, 라면 먹고 합시다. 국수 먹고 합시다. 그런 거잖아. 내가 뭐 대가를 바라. 오늘 라면 50인분 가격은 얼마입니다. 뭐 이런 거 바라고 하나? 계산 안 하고 하는 거지. 이 공양주보살 사주죠. 공양주보살. 기르고 키우고 돌보고 가꾸고 교육, 보육의 특화 물상인데 종교인도 되죠. 이 사주가 종교인이면 정말 열정을 가지고 대가 없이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닌 자유롭게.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저는요 어떤 통제나 억압, 강제로 시켜서 하는 게 정말 싫어요. 그래서 사주대로 잘 살고 계십니다. 그럼 이분이 뭐 어머니가 강제로 절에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스님이 되셨나? 아니야, 자기가 자발적으로. 불교대학을 나와가지고 여성분이신데 20대 중후반에 자발적으로 그걸 뭐라 그러죠? 이게 절에 들어가는 거를 뭐라고 하던데. 스님 되시는 거. 좀 흔치 않은 일이죠. 그래서 20대 후반에 자발적으로 이제 종교인이 되셨다. 그래서 지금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 사주의 특징들을 좀 보면은 거대하게 흐르는 강이죠. 물상이. 해자, 해자니까 이게 단순히 호수에 내리는 비 정도가 아니라 크게 흐르는 강이다. 그러니까 이런 사주가 동네 어디에 처박혀 있으면은 뚝 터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흘러야죠. 고인물이 아니라 흐르는 강이죠. 이게 자수면 고인물이야. 해수는 흐르는 물이야. 해수 두 개 모였으면 크게 흐르는 물이죠. 역마성이 두 개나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고정된 사람들이고 움직이는 사람들이야. 나를 비롯해서. 그러면 당신은 마치 양쯔강, 황하강 같은 큰 물이고 큰 물이 흘러서 수많은 나무를 수생목시켜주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럼 이 사주에서 만약에 토기운이 많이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 토기운이 많아지면은 안정, 고정, 고정적인 일거리, 안정적인 일거리 이런 것들로 볼 수가 있죠. 관성이 강하게 들어오면 소속, 명예와 관련된 이슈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겠죠.
인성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지지의 인성은 금생수가 이루어지니까 나와 함께 움직이는 사람들의 지속적 성장, 공부, 수련이라고 볼 수 있고, 천간으로 인성이 떠서 금극목이 나타나게 되면은 내가 키운 식신 상관들이 평가받고 옥석을 가려서 금극목하여 잡초는 뽑아내고 키울 애들은 키운다. 제가 작년에 농촌봉사활동을 한 달 동안 다녀왔었는데 거기서 뭘 했냐면은 저 배꽃 따기를 했어요. 배꽃. 배나무에 배꽃이 열리면은 그 배나무의 배꽃을 한 5개 중에 4개는 따야 돼, 이렇게. 그래야 건실한 배가 열리지, 거기가 그 꽃이 전부 다 열매로 바뀌게 되면은 나무가 부러지든가 쭉정이 같은 배들만 열려서 상품성이 떨어져. 그러니까 무조건 보이는 배꽃 10개 중에 한두 개만 남기시고 다 따세요. 좀 이쁜 애는 냅두고, 아, 쟤는 따야겠다. <laughs> 애들은 막 이러고 따. 그게 물상이 금극목 물상이죠. 목을 추려내는 거죠. 그래서 될 아이와 안 될 아이들을 분류시키는 거죠. 이 사주가 그 전까지는 금극목이 천간에서 안 들어오다가 36세 신미대운서부터 지금 나이가 39세니까 신미대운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 배운 지지 신유술대운에서는 비견겁재들과 함께 성장, 수련, 공부, 하지만 두각을 드러내지 않죠. 왜 이 사주 두각을 드러내지 않잖아. 사주에 화기운이 천간에 있으면 두각을 드러내겠죠. 근데 수목으로만 돼 있으니까 지금 밑에서 물 주고 있는 모습이죠. 누군가 지금 수목장, 누군가 과수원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누가 일하는지 지금 잘 안 보이는 듯한 느낌이죠. 뭐 할머니가 웅크리고 앉아서 지금 물 주고 있는 뭐 그런 느낌 같은 거잖아. 목을 키웠다. 자, 지지에서는 금생수를 받고 신미경오 대운에서는 이 사오미 대운으로 가게 되면은 이 사주가 양지의 환경으로 만나게 되죠. 어둠이 밝은 세상을 만나게 된다. 이 사람의 숨겨진 능력이 이곳에서 밝고 화려하게 비추이게 된다. 사주에 수기운이 많은데 저는 토기운과 수기운이 많은 사람, 특히 지지에 수기운과 토기운이 많은 사람들을 잠재성이 많이 감춰져 있는 사람이다. 자기 능력을 개발하면 그곳에서 무한한 잠재성. 특히 수기운 많은 사람, 영적 잠재성이 상당히 높은 사람이다. 영적 능력을 잘 개발을 하면 아, 내가 안 보이는 게 보여요. 신기가 있나 봐요. 이거 큰일 났네. 정신병원에 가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나의 능력을 좀 컨트롤을 해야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분은 그리거나 말하거나 발표하거나 생각지도 못한 자신의 잠재된 능력들이 상당히 많으신 분이고, 그래서 이분 역시도 제가 특별히 배우지도 않았는데 예술적 좀 그게 감각이 있어요. 뭐 그리고 쓰고 하는 등의 능력이 되게 많죠. 자, 많은 사람들을 기르고 키우는 형태예요. 종교인이라고 한다면은 종교계의 큰 선생님이 되실 수 있는 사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를 가지고 아유 사주 배렸어. 아유 여자가 이게 재도 없고 관도 없고 시집도 못 가겠고 돈도 없고, 아휴, 이게 무슨 거짓대들만 모여 있는 것도 아니고. 특히 이렇게 해자축에 을목 떠 있으면은 명리계에서 무슨 소리가 나오냐면 부목. 둥둥 떠내려가는, 물 위에 둥둥 떠내려. 아, 맞아. 이거 둥둥 떠내려가는 목이야. 둥둥 떠내려가. 그러니까 한국에 있다가 막 미국으로 갔다가 막 뭐 선교라든가 뭐 전도라든가 그런 활동들을 하시.